광화문 광장에는 분수가 세 개가 있고 사진은 한글 분수입니다. 기역, 니은 자음 모음으로 물이 나오죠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 이만 백육십칠 일. 목소리가 자고 일어나서 공네요. 일일만보 천이백오십칠 일, Daily 퍼즐 천팔백사십육 일. 예, 늘 걷던 코스입니다. 경복궁역에서 시작했고요. 경복궁역 지하, 청와대 들어가는 길, 경복궁, 광화문, 그리고 공사 중입니다. 이런 사진들은 조금 있으면 못 찍겠죠? 세종문화회관. 이건 아마 토요일 오늘 행사 때문에 만드는 거 아닐까요? 이게 한글 분수. 조금 멀리서 본 겁니다. 사 번이 한글 분수죠? 덕수궁, 서울광장, 예, 환구단의 황공호, 조선호텔 쪽에서 들어가서 본 거고요. 이 사진이 마음에 듭니다. 청계광장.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입니다.